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김수영입니다. 왜 그렇게 배호광은 배호님을 좋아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배호 아시죠? 배호 노래 어떤가요? 저는요, 그림을 그리는 화가이기 때문에 아침서부터 저녁 때까지 뉴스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음악 프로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가다 메들리 음악을 많이 듣는데 배호님의 노래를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는가 하면요, 가슴을 쥐어짜는 절규와 깊은 영혼의 목소리, 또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다간 문학적인 예술가의 초상 같은 참 아쉬운 인생, 그 다음에 당시 살았던 사람들의 공통된 어떤 감성을 전해주기 때문에 배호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배호 노래 어떤 게 제일 좋은가요? 안 좋은 게 없죠. 다 좋죠. 그 나름대로의 예술적인 감성과 또 음악적인 독특한 참 그 장르를 만들어가는 배호님만의 목소리, 그 목소리에 매료돼 가지고 저도 배호광이란 닉네임으로다가 전국 배호협회라는 다음 카페를 운영해 간 지 20년입니다.
그 카페는 지금 현재 3,540명이고요. 회원이 2001년 3월 28일 개설했으니까 딱 20년이 됐죠. 지금 횟수로. 자, 그걸 내가 운영을 했다니까 뭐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겸손 모드로 나갈게요. 이제 배호 팬들과 함께 배호님의 이렇게 그 일생을 그리면서 그분의 못다한 삶을 대신 해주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어가지고 2004년 11월 9일 우리가 배호님의 산소에 갔습니다. 배호님은 11월 7일 날 운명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때와 비슷한 일요일에 맞춰서 우리가 갑니다. 그러는데 그 해는 제가 그 영상 앞부분에 좀 그 당시 사진을 좀 실어놨지만 KBS 뉴스 9시 뉴스 그 취재하는 분이 카메라맨하고 PD가 왔어요. 근데 좀 이벤트성인 걸 했으면 싶어가지고 배호님의 노래 200여 곡이 되는 거를 제목을 한지에다가 제가 붓글씨로 다 썼습니다. 대단하죠? <laughs> 겸손 모드 가겠습니다. 돌아가는 삼각지, 비 내리는 명동거리, 비 내리는 경부선, 또 뭐 모든 그 배호님의 노래 제목을요 한지에다가 다 붓으로 다 썼어요. 그거를 이틀 3일 동안 썼습니다. 한지를 또 일부러 구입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끈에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산소에 그 네 귀팅에다가 쫙 이렇게 그 끈을 매달아 가지고 쫙 해놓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요. 바람에 팍 날리고 어떤 사실은 참 굉장한 이벤트인데 이게 아마 예술적인 어떤 그 독특한 나만의 뭐 화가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 배호님의 노래 가사가 바람에 막 휘날리는데 또 이제 배호님의 영정 사진을 하나 들고 뭐 그때 당시 한 40명 내지 50명이 왔어요. 그 배호님의 산소를 빙 돌아가면서 배호님의 노래를 계속 불렀습니다. 누가 이제 어떤 가수가 선창을 하면은 그거에 따라서 쫙 돌아가면 부르는데 그거를 촬영 기사가 카메라 기자가 와가지고 다 촬영을 해갖고 우리는 사실은 그 어떤 그 말하자면은 좀 이단 종교 같은 그런 배호교의 신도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당시는.
너나 할 것 없이 그 경기도 장흥에 있는 신세계 공원묘원, 약간 그 야산이 있는 곳인데요. 공원묘원이에요. 그날 11월 9일 날 아무도 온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 배호님 산소만 우리 팬들이 한 50명이 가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 부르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 가을 바람이 소솔치게 불고 멀리 까치 소리가 들리는 그런 속에서 배호님의 노래를 합창하는데요. 그 느낌이 참 대단히 좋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교회 다니시면 찬송가 할 때 그 뭐라 그럴까, 영혼적인 그 행복감 있죠. 감성이 전부 다 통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같은 노래를 합창하는데, 그것도 배호님의 시신이 묻혀있는 산소 바로 옆에서 배호님의 노래를 200여 곡을 다 문종이에, 문종이가 아니라 한지죠. 찰랑찰랑찰랑찰랑 바람에 날리는 소리가 들리고, 거기에 우리가 이제 반주기를 가져가서 그걸 합창을 했는데 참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날 저녁, 그 이튿날 저녁에 나오더라고요. KBS 9시 뉴스에 나오는데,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요, 그런 그 이벤트를 많이 했어요. 많이 했고, 또 배호님이 총각으로 돌아가셨잖아요. 뭐 약혼녀가 있었다는 그 설도 있는데 정확한 건 좌우지간 29에 혼자 살다 돌아가셨어요. 그것도 한 4, 5년 가까이 그 병마에 시달리다 돌아가셨으니까 자손이 없어. 그 다음에 그 배호님의 배신의 참 그 시가 그렇게 좀 귀한 집안이었던가 봐요. 4대 독자입니다, 배호님이. 그러는데 배호님의 여동생이 배영신이라고 있었는데 그 여동생마저 용인 정신병원에서 15년인가 16년인가 그 정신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셨거든요. 2002, 3년쯤 됐습니다. 네, 정확한 건 안 맞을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분의 돌아가셨을 때 추모 행사에 같이 참여했는데요. 어쨌든 배호님은 그렇게 외롭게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무런 가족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의 마지막 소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분의 영혼 결혼식을 제가 시키더랬어요. 사진 보여드리는 게 사진 쭉 나올 텐데요. 그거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2014년 11월 9일, 이날도 우리 그 배호님의 기일에 맞춰서 산소에 갔습니다. 그날도 한 40, 50명이 왔어요. 제가 주동이 돼가지고 막 여러 곳에 배호 팬들 다 모여, 배호님 아는 사람 다 모여, 배호 노래 좋아하는 사람 다 모여, 이래가지고 다 모여 팀이 갔는데 한 50명 가까이 왔어요. 그날은 우리가 특별히 제가 그 배호님의 배필 신부님을 그렸습니다. 사실은 그 미스코리아 어떤 분의 그 인상을 내가 좀 이렇게 약간 이미지를 착용을 해가지고 하얀 드레스를 입혀가지고 배호님도 또 까만 정장을 입혀가지고 딱 두 분이 서 있는 그림을 제가 그렸어요. 그림 그리는데 시간 많이 걸렸어요. 저 배호 광이잖아요. 배호님에 대한 모든 걸 다 바치고 싶어가지고 배호님의 결혼식, 거기다가 이제 신세계 공원 묘원이니까 신세계 예식장 <laughs> 이래가지고, 자, 제가 주례를 섰습니다. 자, 신랑 아니 <laughs> 왜 이러지 내가, 신랑 배호군, 신부 제가 뭐라고 했던가 그때 하여튼 김영미 양인가 뭐 이렇게 제가 이름을 가명으로 불렀어요. 두 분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팬들이 박수 많이 쳐주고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배호님 결혼 축하합니다. 이렇게 또 불러주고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이것도 음악으로 우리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서 배호 노래 돌아가는 삼각지하고 안개낀 장충단 공원을 역시 불렀습니다. 그리고서 미리 제를 표한 다음에 그걸 시작을 했어요. 그러는데 배호님이 결혼을 한다니까 얼마나 좋은지 이상하게 그날 하늘에서 까마귀가 빙빙 돌더라고. 시작부터 끝까지. 아, 그래서 배호님의 영혼이 나타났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것도 우리가 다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그때만 해도 제가 영상 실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동영상은 제대로 못 찍고 일반 사진은 제대로 찍어가지고 올렸습니다. 그런데 참 배호님에 대한 나의 그 충성심, 배호님에 대한 나의 그 애끓는 참 그 마음은 사실은 제가 자부하지만요, 배호님 팬 그 누구보다도 제가 가장 많은 행사를 치르고 배호님에 대한 참 모든 정성은 가장 많이 했다고 자부하고 싶습니다. 그 누구가 영혼 결혼식을 해줄 것이며, 그 누구가 배호님의 회갑잔치를 해줄 것이며, 그 누구가 배호님에 대한 사랑을 나보다 깊겠습니까? 이거는 제가 겸손 모드가 아니라 솔직한 얘기입니다. 제가 20여 년 동안 배호님에 대한 바치는 나의 마음, 그것은 한 예술가가 잠시 왔다가 사라지는 그런 우리 한국 트로트계의 위대한 별을 만들고 위대한 족적을 남기신 분들에 대한 저의 같은 예술가로서의 참 성이며, 또 배호협회 회장으로서의 임무고 또 책무고 또 배호협회 회장 김수영의 가장 큰 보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5년 가까이 제가 활동한 모든 사진을 다 올려놓으려면 끝이 없지만요. 배호협회에서 가장 제가 이루어 놓은 성과 중에 하나가 배호님의 회갑잔치하고 배호님의 영혼 결혼식하고 그 다음에 삼각지에 있는 배호 만남의 광장 동상을 주축이 된 거 하고요, 배호 길 만든 거 하고요, 그 다음에 배호 노래비를 세워달라고 사정해 가지고 또 이렇게 놓은 거, 그 5가지가 가장 보람 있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배호님의 영혼 결혼식, 사실은 우리 민속, 그런 예전에는 보면은요, 가령 뭐 죽은 외아들이 총각 때 죽었으면은 처녀 귀신하고 같이 결혼시켜 준다는 그런 그 남쪽 그 섬 지방에 그런 게 있어요. 배 타고 가다가 총각이 좀 총각 귀신이 되는데 처녀 귀신하고 같이 이렇게 합산 해주는 그런 참 그 미신이 있긴 있는데, 저는 그거에 버금가는 그런 그 결혼식을 해줬다는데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배호님에 대한 그날 저의 애끓는 참 충성심은 하늘에서 까마귀가 시작서부터 끝까지 우리 이 주위를 맴도는 거, 그걸 보고서 야, 어쩌면 배호님께서 하늘에서 우리의 김수영의 그 배호광의 배호님에 대한 사랑을 보러 오셨구나 하고 너무 기뻤습니다. 그러고서 한편으로는 제가 돌아서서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42년생이고 전 48년생이거든요. 그럼 불과 6살 차인데 그분은 나보다 짧은 생에 일찍 가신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만 하늘나라에서 제가 하고 있는 배호님에 대한 사랑을 보고 계실는지는 모르지만 나도 예술가고 그분도 예술가고 짧고 굵게 살다 가신 아름다운 한국의 가수 한 분을 제가 그렇게 기쁘게 해드렸다는 거, 기쁘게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하늘에서 까마귀가 계속해서 거의 뭐 1시간 가까이 날아다니는 걸 보고서 저는 배호님이 그날 우리의 김수영의 참 성의 내지는 충성을 보러 오셨구나 하는 마음을 갖고 다짐을 하고, 사람들을 보는 데서 차라리 뭐 제가 좀 뭐 못나나 잘나나 지도자이기 때문에 눈물을 못 보였는데, 참 그 마른 갈대를 붙잡고 제가 싹 있으니까 눈물이 저절로 싹 쏟아지더라고요. 나도 언젠가는 이 무덤에 묻힐 텐데, 나도 언젠가는 하늘나라로 갈 텐데, 나도 언젠가는 배호님을 만난다면은 배호님 제가 결혼식 시켜드렸습니다. 마음속으로나마 받아주십시오 라고 했으면 배호님이 웃으면서 저를 안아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또 20여 년 동안 배호님에 대한 애정을 받아주십시오 하고 했으면 배호님께서 신장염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때는 얼굴이 부었는지 안 부었는지 모르지만 나를 한번 포옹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같이 환희의 재회를 기다리면서 눈물이 막 쏟아지더라고요. 사실은 누구나 살다가 갑니다. 짧고 굵게 살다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영원히 누구 말 맞다나 벽에 똥을 발라가면서 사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세상에 남긴 흔적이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많질 않아요. 물론 돈 무지하게 많아도 돈이 한 푼이 없어도 저 세상 갈 땐 전부 다 빈손으로 갑니다. 저는 모르긴 하지만 성경 제 관에 성경 하나하고 배호님 사진 하나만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배호님 음반 제가 사놓은 구입해 놓은 거 있는데 그거하고 같이 배호님을 노래 부르면서 하늘나라로 가고 싶어요. 여러분, 배호광 이렇게 배호를 사랑했다는 걸 잊지 말아 주시고, 제가 배호광과 배호님의 사반세기 이야기 다섯 번째 이야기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또 될 테니까 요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부탁드리겠습니다.